주말을 맞아서 제 포트에 있는 종목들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첫 번째 종목 흐름이 좋지 않네요. 네, 밑으로 일단 내려오는 건 확정이고 이천사백 원까지 한번 내려오는 거 한번 쭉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제 메인 종목 제일 메인 종목인데 갈 자리에서 못 가니까 역시 흘러내리니까 내려오네요. 역시. 아, 위에서 좀 팔긴 팔았는데 이 정책이 나올 때가 됐는데 이제 제가 생각할 때는 사실 대통령 당선되면 제일 먼저 이 정책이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오네요. 제가 여기 테마에 돈을 좀 많이, 진짜 이 종목뿐만 아니라 여러 종목들 제가 좀 돈을 좀 많이 투자해놨는데 갈 생각을 안 하네요. 좀 아쉽습니다. 어, 두 번째 종목도 마찬가지인데 첫 번째 종목과 마찬가지로 저는 이 딱 두 가지 테마가 물론 이제 저하고 궁합도 맞지만 이게 또 정책적으로 제일 먼저 할 정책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지만 어, 대통령 입에서는 아직 한마디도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주가가 완전 뭐 갈 생각을 안 합니다. 갈 생각을. 그래서 이 종목도 조금씩 사고 조금씩 팔고 그냥 그렇게 하면서 그냥 계속 그냥 등단을 유지하면서 비중 계속 그냥 들고 있습니다. 한 번은 나올 법한데 안 나오네요. 이 제가 볼 때는 제일 중요한 건데 정책에서. 일단은 패스. 어, 이 종목도 일단은 십사 일 날 한번 이제 슈팅 한번 살짝 줬죠. 살짝 줬는데 일단은 이 종목은 트럼프 입에서 한마디가 나와야 됩니다. 그래서 뭐 흘러내려봐야 어차피 이 종목이 오십이 주 신저가가 이천삼백, 이천삼백이 되거든요. 그만큼 지금 주가가 바닥에 있습니다. 그래서 뭐 가격은 부담이 없습니다. 뭐 신저가하고 지금 가깝기 때문에 뭐 신저가만 더 사면 되고요. 근데 지금 가격 구간대에서는 저는 뭐 살 생각이 없습니다. 왜냐하면 이제 위로 가든 밑으로 가든 방향성을 정해줘야 되는데 지금 방향성을, 방향성을 지금 정해주지 않기 때문에 지금 딱 들고 있는 것만 딱 그냥 가지고 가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저는 오히려 좀 신저가 깨고 더 밑으로 내려가면 좋겠는데 그냥 완전히 바닥에 찰싹 달라붙어가지고 움직이질 않으니까 좀 그게 좀 아쉽네요. 뭐 어떻게 방향성을 주면은 밑으로 가면은 쭉 다운 되고 올라가면 수익 실현하면 되는데 그냥 거의 뭐 횡보를 하니까 좀 갑갑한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. 어떻게 보면 지금 제가 들고 종목들이 거의 대부분 좀 그런 종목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음, 좀 아쉽네요. 아, 좀 아쉽습니다, 진짜. 아, 이 종목도 지금 이제 시간이 얼마 남았죠. 예, 검은색 선이 다 올라왔어요. 올라올 때까지 슈팅이 안 나오면은 내려가는 길밖에 없죠. 네, 이미 캔들이 벌써 검은색 선을 터치를 해버렸습니다. 여기서 슈팅이 안 나오면은 이제 흘러내려가지고 이천이백 원까지는 또 쭉 흘러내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데 이 종목은 재료가 없으니까 지금 이런 것 같아요. 네, 재료가 없으니까 갈 듯 말 듯 갈 듯 말 듯 하는 게 뭐 재료가 없으니까 갈 수가 없겠죠, 당연히. 그래서 그냥 내려오면 더 비중 채우겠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그 다음 종목, 어, 이 종목은 아, 천오백 원대, 이 종목은 확실히 천오백 원 이상에서는 사면 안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천오백 원에 딱 선을 딱 그어놓고 천오백 밑으로 오면은 계속 감고 올라가면 계속 팔고 그런 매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차피 뭐 당장은 재료, 이 종목도 지금 재료가 없어가지고 뭐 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종목은 천오백 원 넘어서는 이제 매수를 안 하고 천오백 밑에서만 그냥 쭉 매수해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언제가 가겠죠. 뭐 지가 안 가고 배기겠습니까? 어, 다음 종목이죠. 이 종목도, 이 종목 두 번째 종목하고 테마가 똑같은데 마찬가지로 재료가 지금 안 나오니까 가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. 이 종목도 하, 그냥 계속 비중 얼마 안 들고 있습니다. 이 종목도 이 종목도 비중 얼마 들고, 들고 있진 않은데 밑으로 더 살라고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위로 가면 조금씩 팔고. 아, 네. 방금 전 종목 테마 똑같은데 이 종목도 이미 지금 검은색 선을 터치를 해버렸죠. 그래서 이천육십 원까지는 뭐 무난하게 내려올 것 같고, 여기서 뭐 슈팅 나오면 제가 지금 들고 있으니까 수익 실현하면 되는데 이천육십 원까지는 무난하게 내려올 것 같아가지고 밑에서 좀 더 비중을 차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 종목도 지금 보시면 차트들이 완전 막 찰싹 달라붙어가지고 변동성이 없습니다. 변동성이 지금 오, 육, 칠, 삼 개월이죠. 삼 개월 동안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. 하, 좀 출발을 했으면 좋겠는데 모르겠습니다. 안 가네요, 전부 다. 이 종목도 터치했죠. 뭐 내려, 이제 뭐 내려오면 이천구백 원까지 또 무난하게 내려오겠네요. 재료 없으니까 뭐, 뭐 가지 못합니다. 재료 없으니까 이천구백 원까지는 나오면 또, 또 사야 되겠다.
아, 요 중간에 이제 오늘 한 세 시쯤인가 잠깐 슈팅 잠깐 나왔었는데 이 종목은 제가 사천팔백 원, 사천칠백 원, 아, 사천육백 원, 사천칠백 원 정도 되려나? 아, 사천칠백 원 되겠네요. 사천칠백 원부터 매수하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 종목입니다. 네, 기다리는 종목이고 오면 사면 되고, 요것도 내려왔죠. 이미 내려왔으니까 뭐 그냥 밑으로 어차피 흘러내리면 계속 쭉 남겠습니다. 아, 삼성전자 거의 지금 눌림을 안 주고 지금 쭉 올라가죠. 이게 진짜 크게 대시세를 향해서 가는 종목들의 흔한 패턴이죠. 쭉 우상향하는 그런 패턴. 어, 제가 생각할 때 삼성전자는 육만 팔천 원 전까지는 조금 자유롭게 매매를 하면 될 것 같은데, 일단은 검은색 터치하는 선이 육만 오천 원 정도 되죠. 육만 오천 원, 육만 육천 사이 정도 될 것 같은데 육만 오천 원 오면은 조금 더 용돈벌이 삼아 매수해 보겠습니다. 그전에는 지금은 글쎄요, 잡아볼 게 별로 없기 때문에 뭐 지금은 그냥 지켜보겠습니다. 어차피 지금 들고 있거든요. 들고 있기 때문에 뭐 올라가면 수익 실현하고 항상 똑같죠. 내려오면 더 사고. 근데 육만 오천 원 이상에서는 못 사겠습니다. 도저히. 아, 드디어 제가 한 달 기다렸거든요. 한 달 기다리니까 매수기를 주네요. 제가 원래 만원 밑에서 계속 살려고 했는데 만원 밑에는 아예 못 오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좀 높여가지고 만 삼백 원부터 매수를 시작했는데, 네, 오늘, 오늘 이제 체결돼가지고 오늘, 네, 좀 뭐 몇 주 되지도 않습니다. 어차피 제가 만원 위는 어쩔 수 없이 제가 매수를 한 거라서 하도 기회를 안 주니까 너무 답답해가지고 매수를 한 거고, 만원 밑에서부터는 조금 비중을 좀 실어가면서 매매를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종목은 제가 만원 밑에서 매수해가지고 실패한 적이 없습니다. 근데 만원 위에서 매수하니까 좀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원래 만 삼백 원, 만 삼백 원도 이렇게 매수해서는 안 되는데 하나도 안 오니까 네, 그렇게 좀 매수를 한 것 같습니다. 만원 밑에서는 그냥 주고 담으면 됩니다. 이 종목은. 이 종목 주고 담으면 되고 대신 이제 시간 한 이, 삼 개월 정도 걸리고 이, 삼 개월마다 한 번씩 얘 보면은 영향치 있죠. 칠월 십오일 날 아홉 시에 이렇게 이제 중간중간 한 번씩 툭, 이제 툭 한번 튈 때가 있는데 무조건 영향치입니다. 네, 그래서 무조건 이 종목은 예약을 걸어놔야 됩니다. 미리 이제 매수하면은 이제 걸어놔야 체결되지, 내가 보고 대응하겠다. 대응, 대응 되지도 않습니다. 네. 아, 이 종목은 갈 것 같은데 진짜. 네, 갈 것 같은데 계속 보면 칠월 구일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계속 갈 듯 하면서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한번 갈 것 같은데 뭐 내려도 좋고, 어, 이 종목도, 이 종목도 잠깐 이제 칠월 십칠일 날 밑에 한 빠졌지만 갈 종목은 간다 어차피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. 음, 이 종목도 뭐 내려오면 더 사면 되고, 어, 이 종목도 내려오면 더 사고. 야, 진짜 좋은 차트. 이건 이제 조만간 한번 핀다. 네, 조만간 한번 시세 한번 분출한다. 왜냐하면 지금 오랫동안 밑에서 눌러놨잖아요. 지금 완전 이게 진짜 전형적인 이제 어 뭐랄까 갑자기 시세 분출에도 이상하지 않은 그런 차트. 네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이미 지금 이제 갈 자리가 없어요. 밑으로 밑으로 갈 자리가 없기 때문에 위로 갈 자리가 없기 때문에 밑으로 오면 뭐 이제 주다면 되고, 지금 제가 볼 때는 다음 주 중에 한 번은 튈 것 같습니다. 이 종목도 이것도 좀 더 사고, 어, 이거는 지금 갑자기 원래 얘가 갑자기 이렇게 방향을 턴했죠. 이차전지 테마 관련인데 원래 갈 생각 없다가 이차, 이차전지 테마가 다 올라가니까 뒤따라온 겁니다. 근데 다른 테마들은 오늘 같은 이제 테마 종목들은 십 퍼센트 이상 다 갔는데 삼 퍼센트 꼴랑 삼 퍼센트 올라갔네요. 삼 퍼센트 올라갔고 일단은 좀 기대, 다음 주에 한번 기대해봐도 괜찮을 건가? 어차피 내려오면 더 사면 되고. 근데 이 종목 제가 좀 비중 조절을 나름 잘했습니다. 어, 지금 이제 들고 있으면서 오늘도 좀 팔았는데, 왜냐면 사실 이제 어제 그저께도 사실 좀 매수해놓고도 조금 너무 많이 산 것 같더라고요. 너무 많이 사가지고 또 비중도 털어내고 오늘도 좀 털어내고, 물론 이제 많, 많은 제가 물량 들고 있는 건 아닌데 이상하게 좀 불안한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좀 잘 털어냈는데 뭐 어제도 좀, 어제도 좀 밑으로 좀 내려오길래 잘 매수했고 뭐 그렇습니다. 뭐 올라가면 지금 들고 있는 물량만 수익 실현하면 내려오면 더 사면 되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이게 아까 삼성전자하고 차트 똑같죠? 흐름이. 예, 전형적으로 네, 시세를 이제 향해서 가고 있는 그런 차트의 흐름이죠.
아, 이것도 밑으로 이것도 더 사면 되고. 어, 아, 그리고 오늘 제가 할 얘기인데, 이렇게 오늘 한 시 십 분에 이거는 제가 오늘 주워 먹었거든요. 네, 미리 이제 매수가 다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주워 먹었고, 어, 이렇게 꼬리를 이제 아래 꼬리 이제 영망치 말고 그냥 망치죠, 망치. 근데 꼬리 긴 망치. 무조건 꼬리를 채웁니다. 그러니까 주식에 이제 격언이죠. 갭을, 어, 벌어진 갭은 메우게 되어 있고, 이렇게 꼬리를 만들면 꼬리를 꼭 메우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밑으로 오면은 이미 지금 차트는 우하, 우하향이죠. 그래서 밑으로 오면은 제가 볼 때는 만 칠천이백이십 원도 깰 것 같은데 한번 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종목은 네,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, 아, 이 종목, 아, 이 종목 좀 모르겠습니다. 좀 모르겠다면 너무 좀 책임만 말 같고, 어, 비중을 좀 많이 샀어요. 비중을 많이 두고 있고, 그게 더 살고 싶고, 근데 모르겠습니다. 근데 이게 진짜 좀 애매해요. 모르겠습니다. 더 사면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계속 더 사고 있거든요. 더 사면 안 될 것 같은데 비중도 좀, 좀 들고 있고, 오히려 지금 만 오천, 오늘 종가가 만 오천이백팔십 원인데 솔직히 아직 흐름을 모르겠어요. 얘, 얘 어떤 패턴을. 뭐 왕 같아서는 얘가 지금 신저가가 만 삼천오백 원이 그럴 것 같은데 좀 오히려 저는 좀 그 가격대까지 내려오면 좋겠다. 제가 지금 제 평단은 지금 어, 만 오천이백 원 정도 되거든요. 만 오천이백 원 정도 되는데 오히려 내려와가지고 내려오면 제가 좀 비중을 많이 때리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거든요. 비중을 많이 때려가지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모르겠습니다. 기회를 줄지. 요것도 하, 이상 밑으로 갈 데가 없는데 이제 갈 데가 없는데 한번 딱, 딱 한 삼천, 팔천삼백 원, 구일날 팔천삼백오십 원 딱 있잖아요. 요거 한 번은 딱 때릴 것 같은데 한번 좀 기다려보겠습니다. 아, 자꾸 자꾸 이제 끼를 부려요. 얘가 자꾸 끼를 부리는데 칠, 칠, 칠월 십일도 잘 팔아먹고 오늘도 좀 어느 정도 팔아먹었는데 물론 뭐 수익금 자체는 크지 않습니다. 어차피 이건 어, 물량을 그냥 조절하면서 내가 사팔사팔 해야지 한 방에 내가 두고 있는 비중을 다 털어내면 아깝죠. 몇 프로 먹겠다고 내가 지금 자꾸 치고 있는 게 아닌데 아무튼 그렇고 어, 일단은 이 종목은 워낙 끼가 진짜 정말 어마어마한 종목이죠. 끼가. 네, 끼가 어마어마한 종목이기 때문에 아무튼 뭐 좋은 종목인 것 같습니다. 뭐 나한테 수익 좀 좋은 종목이죠. 아무튼 이 종목은 계속 이제 근데 이제 어제 사실 조금 쫄았어요. 어제 어, 이천삼, 이천삼십 원까지 빼더라고요. 와, 그래 조금 쫄았는데 오늘 보고 조금 다시 자신을 얻었습니다. 어, 이것도 갈 듯한데 안 가네요. 음, 음, 완전, 완전 밑으로 우하향이죠. 네. 떨어지는 칼라를 잘 잡아보겠습니다. 아, 예, 얘는 지금 차트가 좀 이상해. 얘도, 얘도 깨졌죠. 얘 북항로 테마인데 내려올 것 같습니다. 삼천 원, 삼천 원까지 내려온 생각하고 지금 매매를 하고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아, 이것도 한 번은 천구백 원까지 딱 튈 그런 모양인데 일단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이것도 좀 지켜보면 될 것 같고, 아, 요거는 사천 원만 좀 더 사고 끝이네요.